눌렸어요?
예.
아.
계속 공부하는 걸 보라고.
아.
나온다고.
돌아가자.
예.
돌아가자.
음.
돌아가자.
음. 저 위에 검은 것도 띄어야 된디.
어던가.
요 위에. 저거 띠내 삐를 보고 딴 거, 딴 거 달아야 된다.
그거 다
그 높아가 파이라.
내일, 내일 해줄게.
그래, 내일 해요.
그 내일.
높아가지고, 그거는, 그 띠내 삐를 뿌야 돼.
어. 내일 빌고.
야.
아.
그 세 자리 만들어야 돼. 요맨 그거 하나 다는 거 들어가 있겠지 뭐.
해줄게.
알았지요?
해줄게, 해줄게. 됐나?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야.
봉사는 봉사다잉.
잘한다.
봉사자 등다리 붙여가지고 잘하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말로마. 말로마.
말로마,
말로마.
말로마.
됐죠?
응.
배터리 어딨노?
응?
배터리.
배터리 끝에.
아니, 끝, 끝에. 자, 자, 됐다.